냄새 맡은 값. 옛날 어느 마을에 심술궂고 욕심 많은 구두쇠 영감이 살았어요. 구두쇠 영감은 어찌나 욕심이 많은지 마당에 들어온 이웃집 닭을 자기 것이라고 우길 정도였죠. 자기 것이나 남의 것이나 한번 들여놓은 것은 내놓을 줄 모르니 사람들은 혀를 차며 수군거렸어요. 구두쇠 영감의 욕심은 끝이 없었어요. 구두쇠 영감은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 장터에 국밥집을 차렸어요. 장터에는 늘 많은 사람이 오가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었어요. <laughs> 바쁘다, 바빠. 이렇게 장사가 잘 되면 곧 부자가 되겠어. <laughs> 구두쇠 영감은 장사가 잘 돼 큰 부자가 될 꿈에 부풀었죠. 하루는 다른 때와 다름없이 바쁘게 국밥을 팔고 있는데 윗마을에 사는 오서방이 국밥집 앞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허허, 냄새 한번 좋군. 마침 배가 고팠던 오서방은 구수한 국밥 냄새를 흠뻑 맡았어요. 맛있는 냄새를 맡으니 더 배가 고픈걸. 어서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지. 오서방이 막 돌아서려는데 누군가 뒷덜미를 움켜잡았어요. 깜짝 놀라 돌아보니 구두쇠 영감이 눈을 크게 부릅뜨고 호통을 치지 뭐예요. 이끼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국밥 냄새를 맡았으면 당연히 값을 치르고 가야지. 왜 그냥 가려는 거야? 오서방은 정말 기가 막혔어요. 냄새 맡은 값을 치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아니, 세상 천지에 누가 냄새 맡은 값을 받는단 말이오? 내 살다 살다 이런 말은 처음 들어보았어. 내가 받는다. 구두쇠 영감은 오서방의 멱살을 잡으며 큰 소리를 쳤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고, 아, 이거 놓으시오. 오서방이 따졌지만 구두쇠 영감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럼 국밥 냄새가 공짜인 줄 알았더냐? 비싼 고기에 갖은 양념까지 다 장에 가서 내 돈 주고 산 거라고. 구두쇠 영감은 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시끄러운 소리에 장 보러 온 사람들이 하나 둘 모여들었어요. 아, 세상에 냄새 맡은 값을 내라니 해도 너무하지 않나? 아이, 그러게 말이야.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 천하에 둘도 없는 구두쇠 같으니라고. 사람들은 구두쇠 영감을 손가락질하며 수군거렸어요. 어서 내놔. 못 내놓습니다. 어서 내놓으라니까. 이렇게 옥신각신하던 오서방이 구두쇠 영감을 뚫어지게 보다가 이렇게 말했어요. 좋습니다. 냄새 맡은 값을 내놓을 테니 이 손 좀 놓으시오. 구두쇠 영감은 얼씨구나 하며 멱살을 잡고 있던 손을 풀었어요. 오서방이 품속에서 돈주머니를 꺼냈어요. 자, 이제 냄새 맡은 값을 치를 테니 잘 보시오. 알았으니 어서 값이나 치러. 오서방이 구두쇠 영감 귀에 대고 돈주머니를 흔들었어요. 짤랑짤랑 짤랑짤랑. 그러더니 오서방이 돈주머니를 품속에 도로 넣었어요. 돈은 안 주고 왜 흔들기만 하는 거야? 구두쇠 영감이 화가 나서 따졌어요. 엽전 소리 잘 들었습니까? 그럼 내가 귀가 먹은 줄 알아? 잘 들으셨다니 됐습니다. 오서방은 돈주머니를 품속에 다시 넣고는 돌아서 가려는데 구두쇠 영감은 화가 나서 또 소리쳤어요. 이놈이 나를 놀리는 거야? 어서 냄새 맡은 값 내놔! 영감이 소리를 지르자 오서방이 빙긋 웃으며 구두쇠 영감에게 말했어요. 영감님께서 냄새 맡은 값을 달라고 해서 저도 엽전 소리를 들려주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구두쇠 영감은 오서방의 말에 얼굴이 빨개졌어요. 생각해보니 오서방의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었거든요. 구경하던 장터 사람들이 모두 껄껄거리며 구두쇠 영감에게 한마디씩 했어요. <laughs> 그렇게 돈만 밝히더니 그걸 우습게 됐네 그려. <laughs> 구두쇠 영감은 너무 창피해서 국밥집으로 후다닥 달려 들어갔답니다.